동물들의 생일 선물. 홍문서간. 동물을 사랑하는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마당에는 소, 말, 삽살개, 닭, 오리, 고양이, 그리고 양들이 사이좋게 뛰놀았습니다. 모두가 주인에게서 버림받은 동물들이지요. 오늘은 할아버지의 생일날입니다. 할아버지는 콧노래를 부르며 마당으로 나갔어요. 얘들아 안녕. 내가 오늘 맛있는 생일 음식을 줄게. 할아버지는 동물들에게 차례차례 먹이를 주었습니다. 암소에게는 맛있게 삶은 콩을 주고 말에게는 빨간 당근을 주었어요. 삽살개에게는 구수한 뼈다귀를 주고 고양이에게는 싱싱한 생선을 주었습니다. 물론 나머지 동물들에게도 좋아하는 먹이를 듬뿍듬뿍 주었어요. 동물들은 즐거워 소리쳤습니다. 야호! 역시 할아버지가 최고야! 우리도 할아버지께 생일 선물을 드리자. 좋아, 좋아! 동물들은 입을 모아 합창을 했습니다. 난 무거운 짐을 실어드리고 먼 길 가실 때 등에 태워드릴래. 엄마 말에 말에 망아지도 깡총거리며 소리쳤어요. 엄마 좋아요. 그렇게 해요. 정말 훌륭하군요. 다른 동물들이 말가족을 바라보며 칭찬했습니다. 엄매, 나는 우유를 드릴래. 많이 잡숫고 건강하시라고. 엄마 소를 따라 송아지도 쫑알쫑알 말했습니다. 나도 어른이 되면 우유를 많이 드려야지. 아이고, 어린 것이 기특하기도 해라. 동물들은 하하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 이번에는 하얀 털옷을 입은 양이 말했습니다. 매, 나는 따뜻한 털을 드릴래. 스웨터를 짜 입으시면 겨울에도 안 추우실 거야. 아무렴 그렇고 말고 아주 멋진 선물이다. 동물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칭찬했습니다. 암탉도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난 달걀을 드릴래. 달걀찜을 만들어 잡수시면 밥맛이 아주 좋으실 거야. 암, 그렇고 말고 참으로 좋은 생각이다. 동물들은 암탉의 말에 박수를 쳤습니다. 오리도 뒤뚱뒤뚱 걸어오며 말했습니다. 난 털을 드릴래. 내 털로 이불을 만들어 덮으시면 편히 주무실 거야. 아무렴 가벼우니까 이불 솜으로는 최고지. 동물들은 하늘 높이 오리를 행가래 쳤습니다. 야옹! 난 창고에 쥐가 못 들어오게 잘 지킬래. 할아버지네 곡식을 쥐란 놈이 자꾸 훔쳐먹잖아. 그래 그래 정말 좋은 선물이다. 동물들은 고양이의 선물을 칭찬했습니다. 난 집에 도둑이 못 들어오게 단단히 지킬 거야. 얘들아, 내 선물 어떠니? 삽살개가 꼬리를 살래살래 흔들며 물었습니다. 오라 오라, 그것도 훌륭한 선물이 되겠다.
동물들의 생일 선물을 전해드는 할아버지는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자 할머니가 반겼어요. 영감, 생일 축하해요. 선물 받으세요. 식탁에는 생일 케이크와 과일이 먹음직스럽게 차려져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께 생일 선물을 드리는 동물 알아맞추기입니다.
네?
난 무거운 짐을 실어드리고 먼 길 가실 때 등에 태워드릴래. 어떤 동물?
음, 말.
딩동댕. 매, 나는 우유를 드릴래. 우유를 드릴래.
음, 염소.
염소? 염소 말고 젖이 있는
어, 소.
소. 무슨 소?
음, 얼, 음, 저도.
젖이 있는 소는? 딩동댕. 매, 나는 따뜻한 털을 드릴래. 스웨터를 짜 입으시면 겨울에도 안 추우실 거야. 하얀 털이 북슬북슬한, 북슬북슬한 동물은?
엄마 이거 봐. 이거 봐요. 아, 얼, 얼,
하얀 털이 북슬북슬 곱슬곱슬.
얼, 양!
딩동댕. 난 달걀을 드릴래. 달걀 낳는 동물은?
어, 꽃이요.
꽃기호하는 동물은?
어, 닭.
딩동댕. 난 털을 드릴래. 내 털로 이불을 만들어 덮으시면 편히 주무실 거야.
어, 오리.
딩동댕. 난 창고에 쥐가 못 들어가게, 못 들어오게 지, 잘 지킬래. 무슨 동물?
어, 이, 어, 야옹이.
야옹이, 야옹하는 동물은?
어, 어, 야옹이.
엄마 이거 봐.
어, 고양이.
이거 봐. 고양이, 고양이,
딩동댕.
엄마 이거 봐요.
고양이.
음, 난 집에 도둑이 못 들어오게 단단히 지킬 거야. 집을 지키는 동물은?
이거 봐.
난 집에 도둑이 못 들어오게.
강아지!
강아지가 큰, 크면 어떻게, 누가 되지? 어?
어, 뭐지?
강아지랑, 강아지가 크면은
응. 어, 사람을 물어.
사람을 무는, 사람을 무는?
응. 어, 음, 개.
강아지 말고? 딩동댕.